링크는 아까 그 링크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아, 공개로요? 그럼 유튜브에 그냥 들어가면 되나요?
음.
대구 경북 에스에프 채널로 들어오면 되겠네.
어, 대구 경북.
어, 제가 나오고 있어요. 제가 나오고 제가 나오고 네.
<laughs> 나오고 있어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면 되나요?
학생신앙운동.
아, 저, 저 보고.
어.
네, 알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음.
어, 이거구나. 어휴, 나오네요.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나왔어요.
마이크 입력 똑바로 되고 있습니까? 할까요?
지금 일곱 명 들어왔습니다. 아, 얘기를 할까요?
음, 음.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삐.
잠시.
<laughs> 화면 조정 시간.
<laughs>
아, 사무실 조만간 이전할 건데, 네, 그때는 조금 더
어,
아, 네.
인터넷 환경을 업그레이드 시켜달라고
어,
네, 꼭, 네.
제가 요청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전을 하시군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laughs> 축하할 일이네. <laughs>
그러면은 열네 명 정도 들어왔습니다.
어, 네.
들어와, 들어와! 다 어디 갔어? 빨리 들어와. <laughs>
얘들아. <laughs>
얼른 들어오세요.
Come on, come on.
어?
어, 소니야.
자, 주, 중요한, 중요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중요한 질문인데, 이거.
네. 네.
음,
네. 자, 스무 명 정도 들어오신 것 같으니까, 그 무, 문제가,
네, 바로 이어서.
음, 아우, 그러네요.
네.
문제를 다시 한번.
네, 다시. 네, 여덟 번째 질문 한번 읽어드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지만 친구들이 뉴스를 보고 기독교를 욕할 때 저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나요? 또한 욕하는 친구들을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요? 네. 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참 어쨌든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가 되게 귀하고요.
네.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네, 귀합니다.
정말, 어, 네.
네,
<laughs> 네.
음.
위로, 위로해주고 싶고
네.
네.
격려해주고 싶네요.
맞습니다.
어, 아까 그 잠깐 끊길 때 이야기했지만 목사님들도 이게 다 고민이실 거예요.
음.
네, 성도님들이 실제로 직장에서 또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그 이제 안 믿는 분들에게 받는 비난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
최근에 또 몇몇, 몇몇 사건들 때문에 예, 모든 기독교인이 다 똑같은 취급을 받고 있는
음.
네.
상황이긴 해요.
맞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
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좀 찾아가 봐야 되겠죠.
음.
그리고 우리, 우리 운동원들이 에스에프씨 운동원들이잖아요.
음.
에스에프씨 운동원들이니까 어, 어쨌든 기도하면서 좀 잘 견뎌내면 좋겠어요.
음.
네.
음.
그 사실 전도한다는 게 교회로 데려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우리 사는 시대에서는 어, 결국 우리가 드러내는 모습을 통해서 어, 사람들이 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를 판단할 수밖에 없는 시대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말과 행동에 또 정직과 성실함으로 어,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빛과 소금으로 예,
음.
음.
개혁신앙인의 삶을 예, 살기 위해서 애를 쓰, 써야 되겠죠.
음.
네.
물론 그 핑크빛 미래 잘 될 거야 라고 제가 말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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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만 그 그렇게 조금 비난받고 또 싸잡아서 욕먹어도 이제 우리가 굳이 또 아 우리랑 달라 이렇게 막 선 긋기보다는 어, 조금 이럴 때는 침묵하고 잠잠하고 오히려 우리가 뭐 또 친한 친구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겠죠.
네. 네.
음.
뭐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전반적으로는 어 조금 더 잠잠히 기다리면서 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고
음.
음.
또, 어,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예, 사람들을 잘 섬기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복음의 빚진 자로 우리가 살면서 진짜 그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이 어떤 건지를 우리 친구들이 음, 학교에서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음.
네.
네.
음.
그래도 우리가 교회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 혼자만 그런 게 아니고, 예, 우리가 같이 교회로 모여있는 동지들이 같이 그런 어려움에 처해 있구나 생각하면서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음.
네.
예, 서로 힘내줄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음.
네.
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어, 너무 좋은 답변이네요.
그렇구나. 제가 음, 맞아요.
네, 간사님.
역시 어, 목사님 말씀 맞, 맞으시고 저도 한번 덧붙이자면 어, 부정할 수 없는 사실들이라면 사실 이제 왜 그런 일들이 가끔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일지라도 왜 행동을 좀 <laughs> 제대로 못해서 욕, 대신에 우리가 욕 먹는 거잖아.
네. 그쵸. 그쵸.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인정을 하되 그리고 그, 그 사람이 막 나름대로 기독교에 대한 기대를 좀 갖고 있지 않겠나. 그래서 욕하고 야 이런 것들 푸념들 막 늘어놓을 때 아 그랬나 그래 좀 그렇지 하면서 좀 많이 들어주면 좋겠어요.
음. 음.
경청, 그죠?
음. 네.
들어주고 그러다 보면은 자기 스스로도 아 내가 좀 심했나라고 느낄 수도 있고 아 내가 역시 옳아 이렇게 말할 느낄 수도 있겠지만, 그죠?
네.
그래서 그렇지만 그게 다가 아님을 얘기를 해줘야 되고 또 그죠? 우리가 상담적으로 접근해도 사실은 저한테 오는 아, 아이들이 막 정말 욕도 하고 막 이런 애도 있어요. 그만큼 내 얘기를 좀 들어달라는 거거든요.
음.
아, 그만하라는 뜻인가? <laughs> 그래서 그렇지, 맞지, 그자, 아이고 그래 안다 이렇게 들어주면 아 얘는 좀 다르구나.
<laughs> 네. 음. 음.
다른 사람들은 오랫동안 관계하다 보면 느껴져요.
음.
그래서 그 행실로 우리의 삶을 좀 드러내야 되겠죠, 그죠?
네. 네, 어, 두 분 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운동원 여러분들도 네, 각자의 자리에서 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음,
어, 어떻게 하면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뭐 중독이라면 게임 중독, 뭐 야동 중독, 그리고 쇼핑 중독, 네, 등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그죠.
네,
근데 이 중독이라고 하면 사실은 뭐 너무 방대하잖아요.
네,
근데 중고등학생들이 대부분 게임 중독이나 야동, 그죠?
네,
이런 것들이 주로 많은 것 같고 또, 어, 제가 재작년에 제 내담자 중에 아이가 뭐 청도 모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인데 거기에서 자살 사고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뭐냐라고 했을 때 스포츠 토토.
어,
음.
중고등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게 한번 빠지면 일단 땄다 하면 헤어나오기가 좀 어렵대요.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내가 의지적으로 노력하는데도 헤어나올 수 없을 정도라면 사실은 질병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중독은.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될 때는, 컨트롤이 안 될 때는 어, 도움을 받아야 된다.
네,
어, 의사의 어, 정신과나 이런 데 찾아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렇지 않은 정도라면 이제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어, 만약에 진짜 내가 해결하고 싶다 이러면 뭐 상담을 받든지 어, 일단 첫째는 병원 뭐 정말 내가 심각하게 안 된다라면 병원을 내방해서 내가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되고 거기에 맞게 상담을 받든지 아니면 집단 상담이 좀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해요.
네, 네. 음,
그렇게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간사님은 뭐 어떻게?
음,
네, 그 이제 그 서로 다 그 다른 관점으로 대, 얘기해 줄 수 있어서 오히려 더
네, 네,
음,
풍성해질 것 같은데,
네,
음,
어, 우리 어제 그 주광사 목사님 말씀을 기억한다면
네.
음.
예, 한번 그 친구들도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예.
음.
뭐 어제 주광사 목사님 아이패드 들면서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laughs> 예.
음.
그러니까 중독, 중독이라는 건 또 이제 그 상담적 입장 말고 또 신학적 입장에서 본다면 중독이라는 건 또 하나의 또 죄의 문제, 죄의 열매이기도 하고, 그리고 예배의 대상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대체되는 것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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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 결국 근본적인 답은 우리가 말씀에서 찾는 거고, 실제적인 도움은 네, 상담적인 도움도 받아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친구들의 도움도 받아야 되죠.
음. 음. 음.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근본적인 이야기만 좀 해, 해드리자면 결국에는 예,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아야만,
음. 음.
음.
음.
진정한 예배의 대상을 만나야만 예, 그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 있겠다.
음. 음.
네.
예, 아 이게 나의 예배의 대상이 아니야. 이건 내가, 내가 여기에 매일 필요가 없구나라는
네.
음.
걸 예, 깨닫게 되는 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예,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제 바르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누구이신가를 교회에서는 계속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될 것이고,
음. 음.
네.
또 교회 밖에서 우리가 어, 도움을 얻을 곳에서는 또 상담도 하고 또 친구들의 이야기도 듣고 어른들의 조언도 듣고 하면서 예, 거기서 내가 좀 멀어질 수 있도록
음. 음.
네.
음.
예, 어떤 그런 실제적인 도움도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음.
네.
네. 어, 정말 좋은 답변 두 분 다 감사드립니다.
예. 어, 아멘입니다. <laughs>
네, 어, 열 번째 질문인데, 어, 아까 열 번째 질문이 마지막 질문인데, 어, 다섯 번째 질문과 비슷해서 다섯 번째 질문부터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 뜻에 맞는 진로를 어떻게 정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음.
어떻게 할까요? 네, 이게 다섯 번째 질문이고, 열 번째 질문입니다.
음. 음.
학교에서 힘들어서 공부는 하기 싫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기는 불안하고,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둘 다 학교 생활과 공부, 진로로 네, 지친 학생들의 고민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우리 친구들 요새 이렇게 뭐 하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면
네.
음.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음.
음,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꽤 많더라고요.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그죠.
<laughs>
<laughs> 참 어려운데요.
네.
어, 그러니까 왜 무엇이 되고 싶다 이 말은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나 의사가 되고 싶어.
음.
뭐 그죠. 다양한 뭐 선생님이 되고 싶어, 공무원이 되고 싶다 하는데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 이거 이거 구체적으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알려주시지는 않는다고 생각하고, 다만 우리가 선택했을 때에 어, 그것을 선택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든 인도하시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건데, 그러면 저는 이제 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부터 일단 찾게 할
네.
음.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우리가 내가 뭘 좋아하는가?
그리고 뭔가 해야 될 의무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될 거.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 오늘 다 제껴놓고 오늘 이거 지금 방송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뭔가 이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
어, 네. 네.
어떤 데드라인이 있거나 마감이, 마감 시간이 있으면 뭐라도 하잖아요.
음.
그죠? 근데 그런 것들 내가 좋아하는가, 또 지금 해야 할 일이 뭔가, 잘하는 건 뭔가, 잘하는 거 없어요 이렇게 하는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 중에서 내가 그래도 괜찮게 하는 거를 자꾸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의미 있는 거. 그죠?
음.
내가 뭘 해야 의미가 있는가? 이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거하고 또 의미가 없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전혀.
네.
그래서 좀 이 이 네 가지를 어, 좀 잘 생각하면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 내게 주신 무언가가 있잖아요.
음. 네.
그죠? 그런 것들.
음.